안녕하세요. 형우맘의 대충 레시피입니다. 네, 오늘의 대충 요리는 바로바로 샐러드입니다. <laughs> 너무 예쁘죠, 샐러드. 요거 정말 간편하게 준비했어요. 시중에 이렇게 모든 새싹 채소 샐러드 한 봉 넣고 방울토마토 추가하고, 지금 여러분 이게 뭔 것 같아요? 안 보이세요? 이렇게 뭔 것 같아요? 요거 막 치즈 같죠? 리코타 치즈 같죠? 요거 연두부예요, 연두부. 연두부 넣고 여기 큐브 치즈 넣어가지고 아주 건강한 샐러드를 만들어 봤습니다. 건강한 샐러드에 건강한 소스를 뿌려 먹으면 더 맛있겠죠? 그래서 오늘은 이 샐러드에 맛있는 그리고 건강한 오리엔탈 드레싱을 만들어서 한번 뿌려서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스는요, 여기 있는 재료로 만들 거예요. 친친소스, 이 친환경 소스. 이거 건강한 요리 먹을 때 소스가 건강하지 않으면 안 되죠? 네, 이 친친소스 꼭 사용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, 그리고 발사믹 식초, 그리고 올리고당, 그리고 마늘, 요 마늘, 다진 마늘 좀 넣어서 드레싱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친친소스, 밥숟가락 기준으로 친친소스 2숟가락 넣어주세요. 하나, 둘. 네, 친친소스. 그 다음에 요 올리브유, 요거는 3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이거만 넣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에 다진 마늘 조금 넣어서 같이 저어주시면 끝입니다. 다진 마늘은 한 반 스푼 정도? 보이시나요? 네, 냄새도 정말 좋아요. 진짜 맛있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완성된 오리엔탈 소스를 샐러드에 예쁘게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부어보겠습니다. 자, 들어오세요. 요래요래 예쁘게 부으시면 되겠죠? 네, 이래가지고 비벼서 먹으면 끝! 네, 이렇게 완성된 샐러드 너무너무 맛도 있고 건강하겠죠? 네, 어쩌다 한 번쯤은 이러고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. 다른 요리랑 곁들여 먹어도 정말 맛있겠죠? 그럼 제가 한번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연두부랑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좀 살짝 섞을게요. 이야. 사실 시판되는 드레싱 소스는 좀 너무 무겁잖아요. 그쵸? 이렇게 직접 만들어 드시면 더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그런 샐러드 드레싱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섞어서요. 이게 연두부 맛이 궁금해요. 연두부랑 이렇게 야채랑 같이 먹으면 무슨 맛일까요?
자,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여기 아까 치즈 있었어요, 치즈. 큐브 치즈랑 샐러드랑 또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여러분, 이거 진짜 한번 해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는데요? 진짜 조화롭네요. 진짜 맛있다. 여러분, 꼭 한번 해드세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